분당 이매동에 어, 저희가 환기장치를 설치하러 왔는데 환기장치 중에 경동 나비에 이제 실제 시공을 할 겁니다.
네. 네.
그죠?
네.
예. 어, 우선은 장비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네.
나비엔의 티에이씨 모델 삼백 씨엠에이치를 했는데요.
네.
삼백 씨엠에이치가 보통 칠십 평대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데 여기가 사십칠 평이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환기를 하기 위해서 어, 특히나 방이 세 개고 거실이 두 개고 그리고 또 원하시는 부분이 화장실 부분까지 급기로 원하셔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용량이 넉넉한 제품을 선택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환기, 어, 나비엔에서 크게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이런 티에이씨 프리미엄 모델하고 같은 모양이긴 한데 필터가 이렇게 틀린 게 있어요. 필터를 한번 열어볼게요. 팀장님 좀 도와주세요.
네.
한번 열어서 지금 같은 필터의 부품 중에 틀린 게 이게 pre-filter라는 건 공통이고요.
일단 프리필터. 음.
세척해서 쓰는 필터예요. 티에이씨 모델에 정전기를 흘려가지고 여기로 정전기 흘려서 미세먼지를 굉장히 많이 잡습니다. 그 극초미세먼지까지 잡는 거고, 얘는 같은 필터는 아니고요. 검은색으로 돼 있잖아요. 유해가스를 잡는 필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더 좋냐? 무게만 들어봐도, 우리 바꿔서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그렇죠.
아, 무게가 이게 무거워.
어.
이게 약 세라믹 소자 같은 걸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정전기를 발생시켜 가지고 많이 먼지를 잡아둡니다.
네. 음흠. 맞습니다.
얘는 유해가스 잡는 필터.
음.
그리고 매연 강화 필터도 회색으로 된 제품이 있어요.
이게 탄소 필터라고도 얘기하는 게 맞나요?
음, 탄소, 그쵸. 그쵸.
아.
탄소 필터라고 하는데 약간 흑연 가루를 좀 뿌려서 만든 거라고.
네. 음.
이거 외에는 나머지는 동일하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비싼 부분이라고 해서 가격대가 좀 차이가 납니다.
네. 아, 이 필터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반영구적이라는 거죠.
음. 네. 그쵸.
계속 세척해서 사용하는 거니까.
아, 맞다. 그 말씀 안 드렸는데 얘는 육 개월마다 갈아줘야 되는데 얘는 세척해서 계속 쓸 수 있어요.
예, 예. 음.
그리고 pre-filter도 계속 세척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 이거는 헤파 필터하고, 어, 이게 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 탈취 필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냄새 잡고 미세먼지 잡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소자는 전열 교환 소자는 여기로 공기를 통하고 여기로 공기를 통해서 열과 습기를 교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유브이 램프라든지 뭐 댐퍼라든지 센서가 굉장히 많이 장착되어 있는데, 네.
가장 좋은 거는 이게 댐퍼가 어, 토출구마다 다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아, 그죠.
네.
예, 그래서 공기가 임의대로 들어가지 않고 사용했을 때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룸콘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돼 있어요. 하나는 basic room cone, 하나는 wide room cone으로 돼 있고, 당연히 창이 커서 한눈에 잘 보이겠죠. 그리고 얘는 또 두 가지로 또 나뉘어요. 한 가지는 공기질을 측정할 수 있는 에어 모니터 기능이 들어있는 놈하고 없이 그냥 조작부하고 표시만 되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러니까 wide room cone도 두 가지 다 써보시니까 모양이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
네. 아, 모양은 이게 훨씬 좋죠.
어, 모양이.
그리고 요게 지금 여기 필름을 벗기면 까만색 테두리가 있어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예.
근데 필름 벗기면 까만색 테두리가 아니라 그냥 하얗다는 거.
아, 네. 아, 그렇죠.
어, 그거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지금 좀 이따 벗길 건데 <laughs> 이 테두리는 그냥 <laughs> 스티커다.
네. 네. 네.
어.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또 있어요. 얘는 시간 예약 설정을 할 수 있고 얘는 시간 예약 설정이 안 돼요.
음. 음.
내가 원하는 시간에 딱 타이머를 할 수 있는 기능. 이 얘가 추가돼 있고, 공기질을 측정하는 거는 크게 세 가지겠죠. 이렇게 와일드에 들어있는 공기질 측정기가 있을 거고, 얘는 붙여놓으면 이동이 안 돼요.
네, 와이드에 들어요. 음.
근데 얘 두 개는 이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는 한 시간 정도 갈 수 있게 돼 있고요. 왜 보통 한 이런 거 하면 스물네 시간 가야지 않냐라는데 계속 공기를 흡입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량이 굉장히 심합니다.
음.
그래서 C타입으로 꼽고 그 다음에 침대에다 C타입 꼽아 놓으면 되고요. 거기 있는 공기질을 측정해서 얘한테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네.
아, 공기가 지금 나쁘다. 빨리 틀어야겠다. 근데 왜 모양이 두 개가 좀 틀리냐면, 한 가지는 이렇게 삼각형, 한 가지는 사각형인데요. 얘는 라돈까지 측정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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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산화탄소, 휘발성 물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라돈.
아, 역시 우리 마스터님은 대신에 얘는 라돈은 측정이 안 돼.
네. <laughs>
사실 라돈 같은 경우는 장난감이라든지 요 장난감에 나오는 이슈도 있어가지고 한 발견한 적이 있어요, 이걸로. 그래서 장난감을 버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침대. 예전에 침대 이슈가 있었잖아요. 음. 가장 많이 나오는 데가 이런 대리석이라든지 돌 같은 데. 그리고 건축물이 오래되면 콘크리트나 이런 데, 이런 데 좀 나오고요.
네, 맞아요.
음. 아파트는 덜한데 전원주택 지으면 필수적으로 좀 나옵니다. 바닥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에어 모니터 기능이 있다. 측정된 거를 여기 룸콘에서 확인할 수 있고, 공기질을 다섯 가지. 그리고 핸드폰으로도 확인돼요.
가능합니다. 음.
핸드폰으로도 얘가 공기질이 와요. 그러면 얘도 눌러서 얘를 멈추게 껐다 켰다 다 가능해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한 친구입니다. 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외부에 설치된 배관들이 두 가지인데요.
잠시만.
하나는 폴리솜으로 되어 있는 보온 배관이라 부르고요. 보온이 잘 된다라고 했을 때 얘는 단열 배관이라고 불러요. 단열 배관은 이게 압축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더 단열이 잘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얘가 잘 되는데 모양이 좀 거시기 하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 가려지는 곳에는 얘를 당연히 써는 게 좋은데, 가려지지 않는 곳에는 모양이 조금 안 좋아서 노출되는 부분을 이렇게 보온 배관을 쓰기도 합니다. 작업성은 어떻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작업성은 비슷해요.
비슷해요?
오히려 이것도 더 편하기는 한데 강하니까 외부에 철사가 더 들어있어서, 그래서 내부에 쓴다고 해도 철사가 있어가지고 외부 충격에 의해서 좀, 어, 변형되거나 뭐 찢어지는 확률이 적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쓰는 게 좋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단열을 위해선 이 배관이 훨씬 더 낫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보온 배관.
근데 가장 취약한 게 이제 겉이 비닐로 돼 있다 보니까 찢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무조건 단열을 위해서는 온도가 통과가 되면 안 됩니다.
네.
성능을 위해서는 이 배관이 더 좋.
여기는 내구성이 좋고 얘는 약간 내구성이 떨어지지만 보온은 잘 된다 라는 거고, 저희는 여기에서 그냥 그치지 않고 장비와 이런 배관하고 연결할 때 이런 에어로 테이프라는 걸 쓰게 되는데요. 이 테이프를 써서 배관과 장비를 다시 감아 가지고 거기에 결로가 생길 수 있는 그거를 원천 방지합니다.
전열교환기 자체가 단열이 충분히 돼서 나온 제품이고, 이 보온 후렉시블도 이미 충분히 단열이 돼서 단열이 준비가 돼서 나온 제품인데, 저희가 이거를 요리사들이 요리를 하듯이 요리를 한 다음에 그걸 어떻게 잘 구현해내느냐가 중요한데, 이 중간에 연결된 부분이 취약하게 되면 이쪽으로 공기가 샌다던가 단열이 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단열을 한번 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저희만 합니다. 깨알 자랑을 했고요.
<laughs>
이걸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저희가 외부 쪽에 이렇게 외부의 벽체를 관통해서 쓰는 관통 단열 직관인데요.
네.
단열 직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열재 십 밀리미터를 미리 이렇게 감싸서 벽체를 통과시키고 외부 쪽에는 후드캡을 붙입니다. 후드캡을 조금 이따 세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붙이게 되고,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붙일 때 방수를 한 세 번 정도 합니다. 그리고 얘는 안방으로 할 수 있으며 감아가지고 공기가 새지 않도록, 예, 이렇게 지금 기밀이라는 자재를 쓰게 됩니다.
음. 맞아요.
벽체와 이 직관과 완벽하게 기밀이 되겠죠. 찢어져 가지고 제가 한번
네, 찢어졌는데 이게 저희가 이렇게 찢어서 쓰진 않는다는 거.
예, 예. 그리고 이게 찢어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하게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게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의 후드캡인데, 이거 외부에 비를 막고요. 그 다음에 바람도 어느 정도 직선, 직 바로 들어가는 막는 이제 방풍의 후드캡, 이거 투구형 후드캡, 이거는 눈물 방지 후드캡.
방풍형 후드캡은 일단 외관이 비교적 미려한 편이고요.
네.
그리고 비가 들이칠 확률이 적은데, 다만 다른 형태의 후드캡보다 조금 바람이 통하는 양이 좀 적어요. 그게 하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 투구형은 이전부터 계속 사용되었던 제품이에요. 근데 제품이 그냥 어디다 써도 무난한 정도, 성능도 무난한 정도, 다 무난한 정도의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눈물 방지형 후드캡은 어, 후드캡이 이렇게 설치가 되면 빗물이 요걸 따라서 내려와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줄이 생기게 되는데 그걸 눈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눈물이 생기는 거를 빗물이 이렇게 받아서 여기서 벽보다 멀리 떨어뜨려 가지고 떨어져, 떨어뜨려 줘 가지고 눈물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게 눈물 방지 후드캡이에요. 근데 이 눈물 방지 후드캡은 밑에 보시면 공간도 넓어서 바람도 굉장히 잘 통하고 바람을 막을 수 있는 능력도 특출나고 거기다가 눈물 방지 효과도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배, 이게 저희가 기본은 일 점 팔 미터 이상을 기와 배기를 떨어뜨려 놓는데 권장은 이 점 오 미터고요. 근데 그게 그 이하가 됐을 때는 공기가 섞일 확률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살짝 틀어줘야 하는데 얘는 틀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틀어야 될 경우는 얘를 못 쓰는 거예요. 급기와 배기가 방향이 틀리거나 어, 충분히 일 점 팔 미터 이상이 됐을 때는 얘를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틀어야지 될 경우는 이 두 가지를 써야지 되고요. 아, 디퓨저를 하나 설명드릴 텐데, 이번 현장에 이제 두 번째로 적용하는 현장인데요. 디퓨저는 모양에 따라서 옛날 뭐 형태도 있지만 규격이 육십오하고 백짜리 더 큰 것도 있어요.
주택에서 주로, 주로 육십오하고 백을 쓰는데 여기에 공기량이 많이 나와야 되는 경우는 이렇게 규격을 큰 걸 써야 돼요. 그래야지 공기량들이 작게 나오지 않아서 느낌이 이제 닿, 닿는 느낌이라 소리가 덜, 덜 들리게 되고요. 그리고 요, 요번에 제가 이제 이거는 배기 쪽에다가 배기 필터라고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 상태에서 놓고 잠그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음,
그러면 이렇게 돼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어, 특히 주방 가까이나 뭐 이런 곳에는 약간 유증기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찐득찐득한 먼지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달라붙거든요. 그러면 여기 달라붙는 거는 빼서 세척하시면 돼요. 세척하는 것도 좋지만 배관 입구 부분이나 이런 데는 주름관으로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점점 점점 쌓여서 배관들이 나중에는 오염이 많이 되고 거기에 곰팡이라든지 서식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일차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에 나중에 시커멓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그거를 빼고 교체를 할 때, 필터 교체할 때 이걸 같이 교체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 이경에서 할 때는 제가 이거를 삼 년치를, 삼 년치 몇 개야?
삼 년치요?
뭐 하여튼 엄청 많은데 그걸, 그거를 무상으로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다 준비해 놨습니다. 이 필터만 드리는 게 아니고 나비의 필터도 삼 년치 드리기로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이경만의 특별한 혜택.
아유, 너무 할인이 센데.
<laughs> 우리 분배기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팀장님, 이 분배기하고 우리 주로 쓰는 분배기가 크게 두 가지잖아요.
네.
제가, 제가 이제 어, 들고 있는 분배기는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분배기고, 저희는 시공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중간으로 놓는 노멀이라고 하는 기본 시공 방법, 그리고 얘는 스페셜에 들어가는 분배기에다가 부자재들이 있을 겁니다. 좀 이따 소개해 드리고요. 우리 분배기가 뭐가 틀린지 볼까요? 얘는 사실 아쉽게도 내부가 다 플라스틱으로 했어요. 내부가. 그러다 보면 여기서 울림이라든지 기밀이 약간씩 깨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점, 단점도 있지만 장점은 여기 분배기에서 조절할 수 있는 갈로가 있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분배량을 조절할 수 있게끔 특화되어 있다. 그리고 사이즈에 맞게끔 이백, 삼백 맞게끔 잘 나와 있다.
네.
그래서 가성비는 얘가 갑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다 어, 시공도 편하고, 그죠?
시공도 쉬워요. 네. 요거는 네네네.
수입하는 회사가 따로 있어요. 예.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분배기예요. 분배기 자체가 안쪽에 이렇게 흡음 기능이 기능을 할 수 이렇게 안에 완충제가 들어가 있어요. 까맣게 완충제가 들어가 있고, 어, 모든 체결은 시스템화되어 있어서 넣고 조일 수 있게, 편안하게 조일 수 있게 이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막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마개가 시스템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다른 일반적인 라인, 배관을 쓰는 게 아니라 라인 배관이라 해서 이 제품을 쓰게 되는데, 그것도 껴서 별도의 테이핑 없이 이 클립으로 체결을 해가지고 바로 설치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시공할 때 신경 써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요거를 어설프게 이렇게 일반 클린 호스 하듯이 막 했다가는 이런 부분이 중간에 터져서, 어, 연결된 부분이 탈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요 두께가 얘보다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잖아요. 얘는 거의 이백 이상 나와야 돼요. 높이가. 그래서 시공 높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쓰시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부속하고 같이 쓸 수 있는 항균 배관과 그 다음에 각종 부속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레고처럼 조립한다? 뭐 그런 느낌? 마지막 부분에 디퓨저 달 수 있게끔 마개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색깔은 크게 두 가지. 하나는 급기, 하나는 배기.
요게 급기, 요게 배기.
예.
향균과 정전기 방지까지 돼 있고 얘는 향균이 돼 있어요. 우리가 아파트에 주로 쓰는 이제 플랫 덕트라고 하는 건데 얘는 이런 분배기를 쓰는 게 아니고 어, 하나의 배관으로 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아파트는 이걸로 주로 하는데 왜 이걸로 하는 것 같아요, 아파트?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다. 아, 내가 같은 타입으로 한 오십 세대를 쳐야 된다. 그러면 미리 같은 치수로 재단을 해서 시공을 어, 기계식으로 할 수 있어요. 굉장히 빠르겠죠. 그런데 이렇게 한 채만 리모델링 할 때는 이 플랫 덕트를 사용하면 시간이 더 걸려요. 샘플을 잡듯이 해야 되니까. 그런 차이점이 있고, 플랫 덕트는 일자로 가다가 배, 디퓨저가 하나하나 하나씩 중간에 가지관을 쳐서 나오는 거고, 이 분배기를 쓰는 건 메인건에서 들어온 게 배관이 각자로 가는 거기 때문에 풍량 조절을 하기에는 분배기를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리고 얘는 그 단점이 약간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불가피하게 메인 장비에서 이런 리모델링을 할 때도 이런 배관을 쓰게 되는데 어, 이렇게 보가 있다든지 보를 뚫을 수 없을 때는 이렇게 백오십짜리 외경까지 하면 백칠십오짜리 배관을 쓰기가 어려운 경우는 얘를 타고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런 부분에 좀 소음이라든지 이렇게 좀 취약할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분배기하고 연결이 돼서 분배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는 공기량을 내가 원하는 만큼 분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장점은 아파트처럼 계획에서 배관을 어디에 놓을지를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대량으로 시공할 때 좋은 거죠.
음, 맞아요.
이 배관도, 그리고 노출할 때, 노출할 때 사실 뭐 이런 꾸불꾸불한 배관보다 이렇게 플랫 덕트로 해서 노출해서 깔끔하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노출할 때도.
그래서 spiral 배관도 있는데 spiral 배관은 이런 금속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규격별로 해서 시공하는 거죠. 얘의 장점은 뭔 것 같아요?
얘는 일단 어, 주로 spiral 배관 쓰는 데는 어, 세대보다는 상가 건물에 많이 쓰게 되는데, 어, 상가에는 일단 디퓨저 파이수가 커요. 마지막 디퓨저 파이수가 백오십 이상을 보통 많이 쓰는데, 그런 대용량의 환기량을 보내줄 때는 spiral 배관으로 쓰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지 저항이 적고 큰 규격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거보다 더 큰 규격은 사각 덕트가 어디 주차장 가면 막 달려있는 게 보일 거예요. 어마어마 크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는 더 큰 것도 있어요. 집채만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시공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다음 시간에 더 디테일하게 하겠지만 크게 얘가 우리 노멀 할 때 쓰는 일반 크린 호스.
네.
요 붙여놓은 거는 우리가 측정기를 쓰기 위해서 그런 거고, 요런 노멀 배관을 여기 오늘 현장에 썼어요.
네, 맞아요.
얘는 알루미늄 크린 호스. 이렇게 구부려 봤을 때 어떻게 해요? 이런 부분에서 안에 주름이 굉장히 잡혀 있거든요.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찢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는 강하죠. 이거에 비해서는. 시공, 후공정에 의한 망실되는 경우가 어, 라인 배관, 크린 호스, 그 다음이 이 알루미늄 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루미늄 배관은 아, 작은 충격에도 이렇게 쉽게 찢어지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저는 알루미늄 배관을 피치 못하게 시저, 시공하게 되면 거기 인테리어 팀이나 시공팀한테 은박 테이프를 하나 주고 옵니다. 음. 찢어지면 꼭 붙이시라고.
그래서 그만큼 내구성이 약하고요. 대부분 업체들이 사실 이걸로 많이 합니다.
스페셜 시공할 때는 이런 라인 배관을 써서 이런 부속과 함께 시스템화되어 있는 환기를 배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부자재 설명 이 정도로 하고요. 지금 바로 환기장치를 달면서, 그리고 오늘 배관 설치를 어떻게 했는지도 좀 설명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T, 티에이비를 하게 되는데 정리하고 설치를 해보죠. 한번 끊고 갈까요?
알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안 하는 건가요? <laughs>